여러분에게 몇 가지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는 지금 산에 큰 불이 났습니다. 그 불이 이 산 저 산 옮기면서 지금 큰 위기가 오고 있어요. 과연 여러분 이 불을 가장 빠르게 가장 쉽게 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소방 헬기를 동원해서 강쪽에서 물을 퍼다가 오늘 그 불을 진화할 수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불길을 차단하고 그 불을 끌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하늘에서부터 비가 오면 됩니다. 두 번째 퀴즈가 있습니다. 두 번째 퀴즈는 지금 큰 논이 있어요. 수십만 평이 되는 논이 있습니다. 이 논에 물을 가득히 채워야 합니다. 과연 어떤 방법으로 이 논에 물을 채울 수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지하수를 파서 뭐 거기에서 나오는 물을 가지고 논에 물을 댈 수가 있습니다. 기계가 좋으니까 뭐 양수기를 준비해서 강 쪽에 있는 물을 끌어다가 그 논을 채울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이것저것 어렵다면 그냥 사람들이 물을 파다 그 논에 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가장 쉽고 편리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하늘에서부터 비가 오면 됩니다. 하늘에서부터 장대 같은 비가 한 번만 와줘도 사람들은 아무런 수고하지 않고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아도 자기가 원하는 그 일들을 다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요즘 보면 많은 사람들이 편안하고 쉬운 삶을 살고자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삼 디 업종이라고 하는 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 업종을 떠나고자 합니다. 뭐 청년 실업이 많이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오늘 그러한 힘, 어렵고 더럽고 또한 위험한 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실정을 보면 외국인 노동자들로 그 일을 채워야 하는 그러한 실정 가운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고 쉬운 삶을 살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보면 정작 편리하고 편안한 삶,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의 말씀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출애굽에 성공을 합니다. 출애굽을 하기 전에 그들은 자신들이 먹을 양식, 광야에서 먹을 양식들을 가지고 옵니다. 하지만 광야에서 삶이 지속되면서 그들은 자신들이 가져왔던 모든 양식이 바닥이 나죠.
그때 그들은 그 양식이 다 떨어지니까 하나님과 모세 앞에 불평을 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먹을 양식을 달라고 요구를 하죠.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의 말씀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니라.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수고하지 않아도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그 양식을 가지고 그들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에 무려 광야에서 사십 년, 사십 년 정도 넘는 삶을 살면서 그들은 아무런 수고하지 않아도 하늘로부터 주시는 그 양식을 누리면서 그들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죠. 그것은 바로 광야라는 삶의 정황을 생각할 때 우리는 분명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광야는 여러분 인간의 노력으로 살 수 없는 곳입니다. 아무리 여러분 부지런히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노력을 해도 풀 한 포기 자라기 어려운 곳이 바로 여러분 광야입니다. 근데 그런 곳에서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바로 오늘 하늘로부터 주시는 은혜로 사는 것. 하나님께서 비같이 내려주시는 그 양식을 먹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무엇이 가장 편하고 무엇이 가장 쉬운 삶일까요? 우리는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제가 여러분에게 드린 세 번째 퀴즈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늘로부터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양식을 누리며 살아갈 때 우리는 가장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늘로부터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